네, 영상 같이 보시기 전에 오전 당일 특징주의 세세한 분석과 또 매매 관점과 타점, 그리고 추천드리는 매수 매도가에 대한 정보를 받고 싶으신 분들, 또 장전 브리핑과 급등하는 종목을 추천해드리고 급등을 예상하는 종목을 추천해드리고 또 주요 뉴스들과 매매 관점 정보들을 받고 싶으신 분들, 또 돌파매매, 눌림매매, 스캘핑과 또 시초가와 종가 베팅, 또 스윙매매와 중장기 투자까지 저희가 타점을 공유해드리고 기법 추천, 또 종목 추천, 급등을 포착하는 무료 검색기를 나눠드리고 있어요. 이런 무료 고급 정보들을 받는 방법은 저희가 영상 마지막에 알려드리니까요. 영상 끝까지 잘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포스코인터내셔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포스코인터내셔널 같은 경우에는 자, 이렇게 처음에 큰 상승폭으로 움직여주다가 점점 상승폭이 적어지죠. 변동, 변동성이 적어지면서 횡보를 하고 있는데, 제가 지금 이 종목을 가지고 온 이유는 스퀴즈 상황에서의 상승 발생에 대해서 얘기를 드리고자 가져와 봤습니다. 자, 우선 종목이 상승을 하기 위해선 몇 가지 요건들이 있는데, 그 중에서 가장 확률이 높은 것들이 거래대금이 적어진 상태에서 횡보 하면서 이런 식으로 볼린저 밴드가 좁혀졌을 때 위쪽으로 강하게 뚫어주면서 볼린저 밴드를 찢어주고 그 흐름대로 움직여주는 것이 가장 첫 번째 상승 요건이기 때문입니다. 자, 이런 와중에서 지금 반등이 나와서 평소보다 더 올라갔죠. 그렇게 올라갔기 때문에 내일까지 해서 이 전고 라인을 돌파를 해준다면 단기적 상승 추세가 만들어졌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, 그런 와중에서 삼 일 동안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 중심선 밑으로 빠지지 않는다면 진입을 하셔서 쭉 이어가시면 되고, 또 상승 와중에 진입을 하고 싶으시다면 중심선 반등이나 하한선 반등을 노리고 진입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카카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올해 유월 달부터 말도 안 되는 상승폭을 기록하면서 상승을 했죠. 자, 이런 상승의 조건이 뭐냐, 그 전에 나타나는 신호가 뭐냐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리면, 일단은 거래량이 없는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스퀴즈가 나오는 상태에서 위쪽으로 찢어주는 움직임이 발견이 됩니다. 찢어주고 이렇게 다시 말아 올리고 여기서도 계속 오일선을 따라서 또 상승, 상한선을 찢어주면서 올라가주는 모습이 발견이 되는데, 자, 이런 것들을 언제 어떻게 확인을 하고 언제 확신을 가지고 매매하냐에 대해서 알려드리면, 위로 찢어주고 그 다음에 삼 일 뒤 최소 삼 일을 보셔야 됩니다.
최소 삼 일을 확인하시고 삼 일 뒤에도 중심선 밑으로 빠지지 않는다 라고 하면 그때 이제 진입을 하시는 겁니다. 그렇게 천천히 급등 전까지 진입을 하시다가 이렇게 급등이 나오면 수익 실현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. 또 이미 올라가, 이미 올라가고 있는데 이걸 탑승을 해서 수익, 수익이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오일선이나 십오일선 중심선 반등을 노리고 진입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. 또 지금 같은 경우에는 하한선 반등 노릴 수 있는 구간이죠. 그렇기 때문에 하한선 반등 한번 노려보시고 상승폭이 시작되면 그때 방금 말씀드린 방법대로 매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한국항공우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날부터 계속 쭉 우상향을 하고 있는 그런 종목인데 이렇게 급격한 상승이 나온 구간이 네, 올해 이월 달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상승 구간에서의 종목 매매법을 한번 설명을 해드리면, 일단 상승 전 신호에 대해서는 이미 말, 많이, 많이 말씀을 드렸죠. 스퀴즈 상태에서 위로 벗어나고 최소 삼 일을 지켜보신 후에 중심선 밑으로 안 빠지면 확신을 갖고 매수를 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, 살펴보시면 이런 부분들에서 매집을 하셨으면 수익 실현 크게 하실 수 있었고요. 또 하한선 반등 노려서 진입 후 수익 실현, 하한선 반등 수익 실현, 하한선 반등 후 수익 실현, 하한선 반등 후 수익 실현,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할 수 있는 겁니다. 또 오늘 같은 경우에도 하한선에서 내일까지 반등이, 내일까지 양봉이 나와준다면 하한선 반등으로 확인하고 진입을 하면 수익이 나겠죠. 백 퍼센트라는 것은 없지만 그래도 확실한 기준점과 차트는 반복된다는 것의 특성을 활용한 볼린저 밴드 매매법입니다. 이런 매매법들 참고하셔서 매매를 하시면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여기 있는 이 번호 공일공 구구칠팔 팔팔오구 이 번호로 유튜브 영상 각 영상마다 유튜브 영상 더보기란에 있는 키워드, 키워드가 단어가 있으니까요. 그 단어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거나 또 구글 폼 링크를 만들었으니까 구글 폼 링크, 유튜브 영상 더보기란에 같이 있는 구글 폼 링크로다가 이런 무료 정보 나눔들 신청을 하시면 어떤 서비스가 제공이 되냐, 첫 번째로 매매일지 같은 것들을 보내주시면, 매매 영상이나 매매일지를 보내주시면 저희가 실시간으로 분석을 해드리고, 또 어떤 부분들이 잘못됐는지, 어떤 부분들이 아쉬운지, 또 어떤 부분들이 잘 됐고 이런 부분들을 계속 반복하시면 수익이 날 것 같다 라는 그런 피드백과 또 솔루션까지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. 또 단타 매매, 또 수익 매매 같은 매매 기법들에 대한 핵심 강의, 그런 기초부터 심화까지 그런 강의들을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고, 또 종목을 고르는 꿀팁과 노하우들, 이를테면 오전장에 강하게 움직이는 오전장 급등주를 보는 능력과 또 그런 종목을 추천을 또 해드리고요. 또 스윙으로 들어가기 좋은, 스윙 매매로 접근하기 좋은 그런 종목들도 저희가 추천해드리고 또 고르는 방법들을 알려드리고 있어요. 또 마지막으로 실전 매매 영상, 제가 직접 매매한 실전 매매 영상을 같이 보시면서 여러분의 실전 매매에 곧바로 적용이 가능한 제 관점 나눔과 또 제 타점 강의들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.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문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저희 전문가들이 무료 강의 또 실시간 피드백을 제공해 드리니까요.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영상 보셔서 감사하고 트레이더 그로밋이었습니다.